홍진영 남편 남궁민, 남궁민 여자친구 결혼. 남궁민은 최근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매주 일요일만 되면 남궁민의 이름이 어김없이 검색어 순위에 오르는데요. 남궁민이 이처럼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남궁민과 홍진영이 함께 우결해서 알콩달콩한 모습을 보여주며 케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남궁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남궁민 프로필. 남궁민 나이는 1978년 3월 12일 생으로 한국 나이 37세입니다. 2015년이 되면 벌써 38세이네요. 40세를 앞두고 있는데요. 얼굴이 워낙 잘생겨서 그런지 전혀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남궁민 키는 179cm이며 남궁민 학력은 중앙대학교 기계공학과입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통하여 대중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남궁민 동생은 남궁윤으로 은행원이라고 하는데요. 남궁민은 동생을 보물 1호라고 말을 할 정도로 큰 애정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요. 남궁민 소속사는 디딤531입니다. 남궁민 고향은 서울이며 영화배우로 데뷔를 해서 영화에 주로 출연을 하다가 최근에 드라마에 자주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남궁민 하면 필자는 조인성과 함께 출연했던 영화 비열한 거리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비열한 거리에서 민호 역을 맡으며 자신의 역할을 무척 잘 소화해냈죠. 비열한 친구. 남궁민 탈모라는 키워드가 나오는 이유는 남궁민이 비열한 거리에서 보여준 모습이 머리숱이 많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결에 나온 모습은 유독 머리에 신경을 쓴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남궁민 탈모라는 연관 검색어가 뜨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인지도도 높고 인기 스타가 되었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를 통하여 이뤄낸 결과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남궁민 성형 전후 성형설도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남궁민이 과거에 출연했던 당시의 모습과 조금은 변한 얼굴 때문입니다. 남궁민은 이에 대해서 다이어트가 턱선을 만들었고 피부관리와 가벼운 시술 정도는 했다고 고백을 했지요.
연예인들은 과거와 변해버린 얼굴이 화제가 되면 늘 성형 논란에 휩싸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이어트와 약간의 관리를 통하여 성형보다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네요. 남궁민 아버지 교장 선생님. 남궁민 집안은 교육자 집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궁민 아버지가 교사였다가 중학교 교감을 거쳐서 교장 선생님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아버지가 교사 출신이기 때문에 교육을 잘 받고 자랐다는 생각이 듭니다. 남궁민이 방송에서 항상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남궁민 동생 역시 은행원이기 때문이지요. 남궁민 여자친구, 남궁민 결혼. 남궁민은 현재 홍진영과 가상부부의 모습을 보여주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남궁민 홍진영이 실제로 연인이 되었으면 바라는 사람도 많이 있으며 결혼까지 했으면 하는 사람도 많이 있지요. 남궁민 커플은 나이가 어느 정도 있어서 그런지 노출이나 스킨십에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두 사람이 행복한 모습을 서스럼없이 표현해서 더욱 재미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남궁민이 나이가 있어서 결혼을 했고 남궁민 이혼, 남궁민 재혼이라는 말도 있지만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나이가 어느 정도 있지만 연예계의 자리를 잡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고 아직까지 여자친구가 없어서 결혼을 못했기 때문이지요. 이제 연예계에서의 인지도도 많이 높아졌고 여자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만큼 곧 결혼 소식을 들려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결에서 함께 촬영 중인 가상아내 홍진영과 만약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것만큼 좋은 소식도 없을 것 같네요. 하지만 실제 커플로 발전할 가능성이 얼마나 있지 모르겠습니다. 그동안의 사례를 봤을 때의 우결을 촬영하는 동안 그리고 우결 하차 후 당분간은 결혼에 대한 소식을 찾을 수 없을 것 같네요. 우결 중 결혼 소식이나 하차 후 결혼 소식을 바로 발표할 경우 팬들의 비난을 피할 수 없을 테니 말입니다. 남궁민 홍진영의 썸은 2014년 가장 화제가 되었던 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런 화제를 계기로 남궁민 역시 주목을 받으며 앞으로 다양한 드라마나 영화의 출연을 기대합니다.
평범한 배우에서 어느 순간부터 홍진영 남편 남궁민이 되어버린 것 같은데요. 남궁민은 홍진영의 남편으로, 홍진영은 남궁민 아내, 남궁민 부인으로 두 사람이 우결을 통하여 앞으로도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길 기대해봅니다. 사람이 행복한 모습을 서스럼없이 표현해서 더욱 재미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남궁민이 나이가 있어서 결혼을 했고 남궁민 이혼, 남궁민 재혼이라는 말도 있지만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나이가 어느 정도 있지만 연예계의 자리를 잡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고 아직까지 여자친구가 없어서 결혼을 못했기 때문이지요. 이제 연예계에서의 인지도도 많이 높아졌고 여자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만큼 곧 결혼 소식을 들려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결에서 함께 촬영 중인 가상아내 홍진영과 만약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것만큼 좋은 소식도 없을 것 같네요. 하지만 실제 커플로 발전할 가능성이 얼마나 있지 모르겠습니다. 그동안의 사례를 봤을 때의 우결을 촬영하는 동안 그리고 우결 하차 후 당분간은 결혼에 대한 남궁민 탈모라는 키워드가 나오는 이유는 남궁민이 비열한 거리에서 보여준 모습이 머리숱이 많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결에 나온 모습은 유독 머리에 신경을 쓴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남궁민 탈모라는 연관 검색어가 뜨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인지도도 높고 인기 스타가 되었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를 통하여 이뤄낸 결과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남궁민 성형 전후 성형설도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남궁민이 과거에 출연했던 당시의 모습과 조금은 변한 얼굴 때문입니다. 남궁민은 이에 대해서 다이어트가 턱선을 만들었고 피부관리와 가벼운 시술 정도는 했다고 고백을 했지요. 연예인들은 과거와 변해버린 얼굴이 화제가 되면 늘 성형 논란에 휩싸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이어트와 약간의 관리를 통하여 성형보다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네요. 남궁민 아버지 교장 선생님. 남궁민 집안은 교육자 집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궁민 아버지가 교사였다가 중학교 교감을 거쳐서 교장 선생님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아버지가 교사 출신이기 때문에 교육을 잘 받고 자랐다는 생각이 듭니다. 남궁민이 방송에서 항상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남궁민 동생 역시 은행원이기 때문이지요. 남궁민 여자친구, 남궁민 결혼. 남궁민은 현재 홍진영과 가상부부의 모습을 보여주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남궁민 홍진영이 실제로 연인이 되었으면 바라는 사람도 많이 있으며 결혼까지 했으면 하는 사람도 많이 있지요. 남궁민 커플은 나이가 어느 정도 있어서 그런지 노출이나 스킨십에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두서 그런지 전혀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남궁민 키는 179cm이며 남궁민 학력은 중앙대학교 기계공학과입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통하여 대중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남궁민 동생은 남궁윤으로 은행원이라고 하는데요. 남궁민은 동생을 보물 1호라고 말을 할 정도로 큰 애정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요. 남궁민 소속사는 디딤 531입니다. 남궁민 고향은 서울이며 영화배우로 데뷔를 해서 영화에 주로 출연을 하다가 최근에 드라마에 자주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남궁민 하면 필자는 조인성과 함께 출연했던 영화 비열한 거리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비열한 거리에서 민호 역을 맡으며 자신의 역할을 무척 잘 소화해냈죠. 비열한 친구. 홍진영 남편 남궁민, 남궁민 여자친구 결혼. 남궁민은 최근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매주 일요일만 되면 남궁민의 이름이 어김없이 검색어 순위에 오르는데요. 남궁민이 이처럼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남궁민과 홍진영이 함께 우결해서 알콩달콩한 모습을 보여주며 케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남궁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남궁민 프로필. 남궁민 나이는 1978년 3월 12일생으로 한국 나이 37세입니다. 2015년이 되면 벌써 38세이네요. 40세를 앞두고 있는데요. 얼굴이 워낙 잘생겼